아니, 뭔 골드를 이만큼이나 줘. 다케 지갑부터 못하잖아.
닥쳐! 뭐지?
뽑구잖아.
뭐야, 나 무시하네? 병신.
안돼, 이게! 지키야!
안 태우나? 이 새끼 다 태운다! 뚜다! 여기 여자 있다! 아! 살려줘! 병신 새끼? 병신아? 그거 잘 막냐? 그거 판사 부수시가 나 때리게 낫겠다. 아! 뚜다! <laughs> 도쿠야 병신이니?
진짜 개병신인데?
병신이니? 도쿠야 병신이니? 여기 있다고! 빠가살이야! 여기 있다고! 너한테 오는 거야?
어, 그런 것 같은데.
어, 너한테 오네? 어, 바톤 터치. 여기 있어, 이 병신아! 니가 더 있어, 내가 여기 있다고, 병신 새끼! 아우, 새끼. 존나 이겨봐, 진짜! 도쿠야, 운동해라! 도쿠야, 운동해라, 진짜! 아, 이걸 미스했어? 병신이야? 나 방금 가까이 있어, 니가 미스했어? 와봐, 와봐, 와봐. 내려갈 건데, 병신아! 아니, 복장은 붙이는 놈이 더 맛있는데.
아, 남자가 좋은가 보지.
맞긴 해.
개인가 봐.
척.
아니, 붙이네! 꺼져! 살려줘! 살려줘, 제발! 잡혔어!
어, 형이야. 구하러 왔어.
빨랑구해, 빨랑구해, 빨랑구해.
왜 형이야?
근데 우리 조된 거 아니야? 뭐야? 종구 병신. <laughs> 설마 또? 설마 또? 아니야.
아.
꺼져, 병신아! 니한테!
야.
온다, 온다, 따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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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온다.
응, 너만이야.
응, 넘을 거야, 병신아! 야, 종구야, 종구야, 따라와봐, 따라와봐, 따라와봐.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종구야, 따라와봐, 따라와봐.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예, 저기, 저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역시. 네.
니가 제일 병이네, 씨. 응, 여기 건데, 여기 갈 건데요. 여기 갈 건데, 여기 갈 건데, 여기 갈 건데. 응, 뚜다. 아, 죄송해요. 뚜다. <laughs> 병신아, 그걸 못 맞춰? 그러고도 니네 3이 발자격이.
열려라 참깨라면.
참깨. 아씨야, 막대기. 아, 거기 민감해.
<laughs> 실패요.